안녕하세요. 오늘은 귀차니용 연어초밥을 만들 거예요. 양파 드레싱 소스 만들 건데요. 오이 피클 국물 좀 넣고 잘 저어주세요. 후추도 좀만 뿌려주세요. 맛있다 맛있다. 초밥 찍어 먹을 간장 만들 건데요. 와사비 가루 넣었는데 기침이 너무 많이 나서 젤타이 와사비 분으로 넣고 간장 넣어주세요. 자, 잘 저어주세요. 이제 초밥 만들 건데 단촛물부터 만들 거예요. 식초 3스푼, 알룰로스 3스푼, 소금 좀에 뿌리고 잘 저어주세요. 밥은 꼬들밥이 좋은데 한 5주걱 정도 펐어요. 이제 단촛물을 막 부어주세요. 그 다음에 잘 저어주세요. 참기름도 한 두 번 두르고 또 계속 저어주세요. 오빠야가 사온 연어인데 참 싱싱하네요. 연어를 찬물에 씻어줄게요. 오빠야 오기 전에 먼저 먹어야 되겠어요. 이제 비닐 장갑을 뒤집어서 끼고 초밥을 뭉칠 건데요. 비닐 장갑을 뒤집어서 껴야 되는 이유는 그대로 끼게 되면 미세 플라스틱이 자꾸 나와서 음식이랑 이런 데 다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다 먹게 된대요. 그래서 꼭 뒤집어서 껴주세요. 그리고 초밥을 잘 뭉쳐주세요. 이제 뭉쳐놓은 초밥에 와사비만 발라주면 끝이에요. 너무 맵지 않게 골고루 잘 발라주세요.
다 뭉친 초밥 위에 연어를 올리면 완성! 와, 맛있겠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맛있게 먹는 동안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맛있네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